아, 음, 안녕하세요. 여러분 피곤하지 않으세요? 시간이 좀 이르죠? 그렇지 않아요? 아, 아 너무 이르네.
아,
감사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한 번씩 하세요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 이렇게 또 와주시고 굉장히 크네요. 네. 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많이 오셨네요.
이게 뭐 하는데요, 원래? 영화관이에요? 아, 공연장. 한마디 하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식사하셨나요? 네, 저희도 방금 아침밥을 먹고 왔습니다. 세 시가 되고 있는 시간인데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. 이제 하나? 하면 되나?
왜 이렇게 침, 이렇게 침체돼 있지?
근데 이게 내가 저번 팬사인 느꼈는데 팬싸인회 자체가 약간 분위기가 애매해.
네. 음. 왜일까요?
노래를 안 하고 막 공연 안 하니까 뭔가 이제 서로 그리고 이제 얼굴도 마주 봐야 되고 그런 걸 앞두고 있는 시점이잖아요?
아, 하긴.
뻘쭘한 거지. 처음 본 사람 아니야, 어떻게 보면은.
그렇죠.
어, 그렇기 때문입니다, 여러분.
화이팅!
그럴까? 고고.